안녕하십니까, 홍정식 목사입니다. 오늘 드디어 2시에 시작합니다. 당신의 다음 레벨 비전에서 실행으로. 이번에 온라인으로 말씀하실 우리 데렉 슈나이더는 작년에도 와서 우리들의 머리를 깨이게 했습니다. 이번에도 제가 이 교재를 보니까 어떻게 비전을 실행할 수 있는가 하는 그런 구체적인 것을 가지고 말씀을 전해 주실 텐데, 이번에 여러분들이 설곡산에서 온라인과 오프라인과 같이 하게 될 때 시너지 효과가 있어서 참여하는 사람들이 머리가 확 트일 뿐만 아니라 그리고 가슴이 뜨거워지고 우리의 비전을 실행하게 되는 놀라운 것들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WLI에서 가르치는 그 강사들은 아주 세계적인 분들이고, 그리고 실제적으로 그들의 교회 안에서도 실행된 것들이고 이미 이루어진 것들을 가지고 와서 가르치기 때문에 이번 강의도 여러분의 삶에 엄청난 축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올 2020년도 저희들이 영성학교를 시작하고 WLI를 오픈하게 될 때 놀라운 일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저는 캘리포니아에서 어떤 분이 카드와 또 이렇게 돈을 보내면서 저희들을 아주 격려해 주었는데, 오늘 제가 이 카드를 좀 읽어 드리면 이 말씀을 듣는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고 있는가를 알게 될 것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더 높은 차원, 이전에 경험해보지 못한 영의 세계, 주님이 계시는 세계를 보고 싶다고 2020년 마음의 소원을 주께서 주셨고, WLI 강의가 제 유튜브 화면에 처음으로 떴습니다. 어느 누구 하나 제게 얘기해 준 적 없었고, 그렇게 WLI가 제게 배달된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거라고밖에 믿어지지 않습니다. 보수적인 장로교에서 자라 성령님의 역사도 30대가 넘어서 온누리교회 회복사역 통해 처음 알았어요. 올해 1월부터 WLI에 있는 공개 강의를 통해 제게 성령님께서 집중 1대1 훈련과 교육을 시키고 계시고, 매달 공개적으로 오픈해 주시는 강의는 정말 놀랍고 그런 기회를 제공해 주시는 하나님과 성령님, WLI와 홍 목사님께 무한 감사드립니다. 저는 미국에, 아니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놀라운 하나님의 사람들이 지금 이 시대에도 이렇게 많이 계신 줄 몰랐습니다. WLI를 통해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께 찬양 올립니다.
주 안에서 새 시즌, 새 일, 대부흥을 기대하며 감사드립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2020년 9월 하나님을 열망하며 사랑하는 딸. 오늘 저는 이 카드를 받아보면서 하나님이 유튜브 신학교를 시작하셨구나. 유튜브를 통해서 숨겨졌던 7,000명의 하나님의 사람들을 지금 찾고 계시는데 하나님이 그 일을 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유튜브를 통해서 하는 이 WLI를 여러분들이 마음으로 받으시고 그것들을 여러분이 완전하게 내 것으로 소화할 때 여러분 안에 말씀이 성육신화되는, 그래서 삶이 우리 주님을 닮아가는 그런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저는 또 이런 놀라운 소식들을 계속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듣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2시에 시작합니다. 할렐루야!